한 번만 <laughs> 이겨보고 싶어요. <laughs> 자, 강아지가 좋다님, 오늘 목표 강아지가 좋다님 주무시기 전까지 이기는 거. 무난하네. 핵은 없나 보네요. 자, 근데 요 정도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네 명이서 파이팅 해봅시다. 자, 이겨야 되기 때문에 수오미 플레이 한번 갈게요. 여기 안 되겠다. 여기 안 되겠다. 오케이, 일단 지어. 일단 지어. 못 올라오게. 자, 거기 밑에 assault 있어요. 저 탱크 있어, 탱크. 적 핵 있음. 아, 핵이네. 아, 나
Sehen Sie den Panzer dort?
메딕인데, 아. 자, 아직 못 살려요. 오케이, 없는 거 확인하고 살릴게요.
Halt still! Ich bin ja da!
아, 탱크 뭐 두 대야? 이 안에 두 대 있어, 탱크. 올라온다. 올라온다! 어, 깜짝이야, 씨. 다시 지어, 다시 지어, 다시 지어. 한번 봐주고. 위에 또 지어. 한번 더 봐주고. 아, 핵쟁이 25kill 빵 됐어. 이 서버도 망할 것 같네요. 이거 온다, 온다. 그림자 막 보인다, 그림자. 야! 와, 오케이, 죽였다. 오케이. 팔로우 감사합니다.
Erste Hilfe für dich!
처음 뵙겠습니다. 와, 여기 장사 잘 된다. 맛집이야, 맛집. 여기 맛집이야. 와, 맛집이었는데. 맛집 영업 종료. 이쯤에서 핵쟁이 한번 신고해주고. 프로필. 자, 프로필. 어제 이거 잘못 눌러가지고 친구 요청 보냈잖아요, 핵쟁이한테. 자, 클라이언트 해킹. 게임 내. 해커. 짱. 나. 요. 찍찍 그어주고. 오케이. 감사합니다는 무슨. 보내도 처리도 안 해줄 거면서. 자, 외곽으로 돌게요.
아! 아, 핵쟁이 정말. 여기 탄약 이거 지어주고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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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번 8번 뚝딱뚝딱질 해야 돼요. 아, 연막 좀 깔고면서 갈게요. 자, 그러니까 지금 찰리에 집중돼 있으니까 외곽으로 가서 에코 좀 먹을게요. 해커의 답은 내가 탱크를 타는 건데 상대가 지금 뭐 잘해요. 탱크도 잘하고.
Zum Glück hast du mich.
엠콕 말고 에코요. 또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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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안 오죠? 일로 가서. 아, 뭐야, 여기 뭐야, 바닥에 있었어. 아, 깜짝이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는데? 빨 좀 찍혔었는데?
Halt still, das haben wir gleich.
나이스 컷. 수류탄, 수류탄. 어디 갔죠? 여기 있다. 여기 일로 갔다, 일로 갔다. 나이스 컷. 위에 있다. 여기 위에 있는데? 여기 있네! 자, 못 살려드려서 죄송합니다. 에코 방어 할게요.
Kommt schon. Verteidigt das Ziel dort.
여기 샥 돌면 여기 있네. 우쭈쭈쭈 뭐야. 자, 저 탱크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탱크. 탱크 위에 기관총 있어요. 옆에, 옆에. 본진 스폰하는 쪽에 나옵니다. 방송 지금 5시간째 하느라 배고파요. 입에서 단내가 나.
엠콕TV 흥하여라.
누텔라님, 누텔라 익스퍼트님 감사합니다.
Erobert das Ziel dort.
아, 여기 길 아니에요, 여러분들. <laughs> 잘못 왔어요. 자, 못 살려요, 못 살려요. 자, 델타 먹을게요. 델타 중립돼 있는데,
Also schön, erobert das Ziel dort.
아, 짝짝 달라붙는다, 수오미. 수오미 이번 판 좀 달라붙네요. 위에 한 명 있다.
Genau da! Gefährlich!
위에 한 명 더 있는데? 여기 있네, 깍꿍. 아, 못 죽였어. 아, 수오미 짝짝 달라붙어요. 여기 핵쟁이 있는데 이 정도면 선전하는 거죠. 27kill 5death. 와, 핵쟁이 77kill 2death야. 아, 좋냐. 이게 근데 50레벨이면 50레벨 될 때까지 뭐 제재를 안 당했다는 건데. 아니, 50레벨 되고 나서 썼나?
근데 50레벨 되고 나서 쓰는 것도 아깝다.
Verteidigt dieses verdammte Ziel dort!
나중에 정지 먹으면 50레벨까지 올린 거 아깝지 않을까?
Vorwärts, erobert das Ziel dort!
여기 우리 분대 플레이 좋아요. 줄줄이 줄줄이 소세지처럼 막 따라오시네. 자, 마음을 비우고 가겠습니다. 지금 왼쪽 상단에 채팅창 난리 났죠. 상대팀은 아무 말도 안 하는데 우리 팀만 난리 났어요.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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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뜨다. 캐떼, 캐떼.
Ich habe ein Geschenk für Sie!
앞에, 앞에. 과감하게, 과감하게. 과감한 플레이. 오케이, 한 명 더, 한 명 더, 여기 한 명 더 있다. 한 명 더, 컷. 그거 과제하느라고 구급상자를 했는데 꾸져요, 꾸져.
Ich werfe eine Granate!
오케이! 아, 수오미 짝짝 달라붙는다. 쫀득쫀득하니. 수오미 잘 달라붙네요. 늙었네, 뭐죠, 늙었네? <laughs> 왜 늙었다고 하시죠? 너 칼빵이다, 칼빵이다, 칼빵이다. 야, 나와. 으. 탱크 봤다. 탱크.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어어어어어어. 죽을 것 같지만 들어갑니다, 일단. 아, 막아놨네. 옆으로 갈게요. 나와. 오케이, 우리 분대원들 다 죽었다. 오케이, 저 여기 spawn, spawn. 자, 준비되셨나요? 자, 찰리 먹으러 갑니다. 3, 2, 1, let's go, let's go. 찰리 많아요, 찰리 많아. 저쪽 알파 쪽에 있나 보다, 알파 쪽에. 와, 저 옆쪽에 많다, 옆쪽에. 오른쪽에 많아, 오른쪽에. 와! 아, 핵, 아. 와, 핵 진짜. 내 옆에 있었으면 그냥, 아우, 정말 진짜, 씨. 핵 쓰고 싶을까?
그래도 앞에 오브젝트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Hier, Erste Hilfe.
그것까지 뚫어버리지는 않잖아요. 아, 뚫어버리는 것 같다. 뚫어버리는 것 같다. 핵. 아, 138 kill 5 death. 아, 이거 이겨야 되는데. 이거 우리 강아지가 좋다님이 이기고 주무시게 해야 되는데. 술탄, 술탄. 아. <laughs> 자, 마음을 추스리고. 저 진지 플레이로 갑니다. 진지 플레이, 여러분들. 핵쟁이 때문에 빡쳤어요, 지금. 와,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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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핵쟁이 또 왔어, 씨. 아.
Ich werfe eine Bombe.
옆에 왼쪽에, 아. 여기다 한번 쏴볼까요? 일단 쐈어요.
Frage für ein V1 Luftschlag auf diese Position.
그냥 쐈습니다. 어차피 이 기세면 이길 것 같기 때문에
Ich habe Medikamente für dich.
잘 안 맞을 것 같기도 한데. 해커 이기는 국대. 와, 2명. 들어갈게요. 슈트름 튀고 왔다.
Behalte den Panzer im Auge.
화방 무섭다. 슈트름 티거 가라! 와, 슈트름 티거 개멋있어. 화력 쩔죠? 터졌다. 자, 찰리 들어가, 찰리 들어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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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시 가요, 다시 가, 다시 가.
Sanität.
일로 올라갈게요. 여기 많다, 여기 많다. 발목질해. 여기 앞에 많다, 앞에 많다. 나이스 백어. 죽을 뻔했는데. 아, 안 돼, 못 잡았어. 아, 핵쟁이. 아, 핵쟁이 미쳐버리겠다, 진짜.
Sanitäter! Ich krepiere hier noch.
와, 잘 맞는다, 잘 맞는다.
Ich bin für dich da.
옆에서 오죠. 옆에서 오죠. 자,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쪽 살리고.
Ich flick dich wieder zusammen.
아, 죽일 수 있었는데. 3kill만 더. 아, 70kill 찍어야.
Scheiße! Helft mir!
감사합니다. 프로스 사커님. 와, <laughs> 많아, 많아. 68kill. 아, 까비. 아, 2kill만 더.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겼죠? 프로스 사커님 이겼어요. 아, 강아지가 좋다님 이겼어요. 자, 오늘 목표 이뤘고요. 아, 자, 핵쟁이만 없었으면 70kill 찍었거든요. 까비까비 합니다, 진짜.